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오늘도 HLB 그룹주들이 잘 올랐는데 제가 HLB 개나 소나 다 먹는 매매법을 알려드렸죠. HLB 그룹주들이 다 빨간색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제일 큰 양봉을 잡는 겁니다. 그게 뭐였어요? 오늘 HLB 테라퓨틱스였죠. 그렇기 때문에 회원방에서도 아침에 어디서 매매하느냐? 예, 그렇죠. 이거 그냥 바로 해도 된다고 했죠. 지켜볼 필요 없이 5,850원을 기준으로 오늘 보자고 했던 겁니다. 어떻게 됐나요? 그렇죠. 상한가까지 갔죠. 근데 우리는 상한가를 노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HLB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상한가를 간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HLB 테라퓨틱스는 예, 그렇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6,490원에서 6,680원까지만 봤는데 얘가 상한가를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HLB 바라기들 다 청산하라고 했죠. 다 헤어지자고 했죠. 왜 그러느냐? 상한가를 안 가던 놈이 상한가를 갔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비일반적이죠, 이게. 그렇죠? HLB 테라퓨틱스는 상한가를 안 가는 놈인데 상한가까지 갔다. 그게 첫 번째 비일반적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비일반적인 거는 뭐예요? HLB 그룹주들이 다 같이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HLB 그룹주들 다 털어도 된다고 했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아는 곳까지, 아는 매물대까지 먹고 오는 겁니다. 그런데 얘들이 비이상적으로 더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는 거 아니에요. 우리 먹을 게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우리가 비일반적인 걸 일반화시켜서, 그렇죠? 예, 매매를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더 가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예, HLB제약 음봉로스에서 우리가 전고점 밑에서 잡았습니다. 이거 왜 그러느냐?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렇죠? HLB 테라퓨틱스가 이 각도 그대로 올라가면은 제가 계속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했죠. 그런데 이 HLB 테라퓨틱스가 이 각도 그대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HLB제약, 그렇죠? 두 번째로 제일 못 갔던 HLB제약을 오늘, 그렇죠? 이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는 음봉로스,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매매할 때는 16,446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해도 됐다고 했던 겁니다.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죠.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두 개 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HLB 생명과학을 좀 많이 했습니다. HLB 생명과학을 많이 했고, 얘가 그렇죠? 여기 있는 양봉이 자꾸 그냥 자꾸 버텼어요. 왜 그러느냐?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다 받아뒀잖아요. 그렇죠? 이 라인에, 이 박스권 라인의 매물대를 보십시오. 여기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봐두고 그 매물을 여기서 봐뒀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HLB 생명과학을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오늘 장을 또 매매를 또 했고, 그리고 이제 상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 상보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게 예, 우리가 양봉이 유지되면은 보기 좋다고 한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상보 같은 경우에는 아침 9시 4분에 예, 그렇죠. 양봉이 유지되면 바라고 했죠. 왜 그렇느냐? 아무리 봐도 여러분들, 그렇죠? 얘가 매물대 밑에서 시작했지만 아무리 봐도 뭐예요? 여기까지 매물을 다 받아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래나 저래나 얘는 앞에 여기를 돌파해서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간 자리였던 겁니다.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상한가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오늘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것 말고도 몇몇 개 있는데 일단 등락률 상위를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태영건설우는 예, 우리 소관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 소관이 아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지를 하는 게 진짜 회사가 크게 기사회생하거나 아니면은 예, 거래정지, 상장 폐지를 당하는 극단적인 지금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저점에서 여러분들 이지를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크게 폭망을 하거나 크게 상승을 하거나 두 가지인데, 보통의 경우 우리는 크게 폭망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이렇게 먹을 거를 주는 구간에는 여러분들 생각 길게 하지 마십시오. 먹고 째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 올려 왔다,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들한테 주포가 덤탱이 씌우려고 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철저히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EDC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쭉 내려온 차트 중에 가장 좋은 형상이라고 했죠. 왜 그러느냐? 내려오면서 매물을 안 만들었으니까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다고 했죠. 예, 그런데 이거 상한가 좋은 예시로 올려드렸는데 그냥 상한가를 냅다 가버렸습니다. 근데 이건 우리는 매매를 안 했죠. 자, 내일 이 전고점 두 개를 동시에 돌파해서 지키게 되면은 예, 2위를 바라볼 수 있다. 예, 그 정도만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레이저셀은 제가 저번 주 관심 종목 올려드렸는데 안타깝게 보지를 못했어요. 이놈이 어디를 돌파했어요? 이놈이 가지고 있던 가장 강력한 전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켰죠. 앞에 있는 매물 여기까지 봐두고 그 매물이 여기까지 봐뒀기 때문에 아따 상한가까지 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상한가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제 신규주 반도체 좀 보자고 했죠. 예, 관심 종목을 두는 데는 관심 종목을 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상승하기 좋으니까. 그리고 상승한다면은 먹을 폭이 크니까 예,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자, 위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침에 그냥 매매를 해봤습니다. 어디 기준으로 매매했느냐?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해봤습니다. 왜 그렇나요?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이걸 이번에 돌파해서 올라가는 게 목표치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더 가면 한 20만원쯤 갈 거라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꺾을지, 그렇죠? 일단 꺾어서 어디를 지지를 할지를 봐야 되고, 만약에 꺾게 된다면은 스트레이트로 상승한다면은 뭐 음봉로서 양봉에 매매를 하면 된다. 그리고 이제 씨젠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오랜만에 좀 스윙을 씨젠에서 했는데, 얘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매물 받은 곳, 여기서 매물 받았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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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는데 얘가 여기서 돌파 슛을 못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 21선 시키는 양봉의 종배를 해서, 예, 그렇죠. 이거를 돌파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 라인에서 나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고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보지를 못했네요. 예, 우리가 여기서 예전에 여기서 이렇게 스윙 매매를 해서 먹었었어요. 예, 이 선을 기준으로 스윙 매매해서 여기까지 먹었었는데, 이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좀 꿈이 있습니다. 얘는 조정을 주면 일단 121선까지 내려올 거예요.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렇죠? 곧바로 상승을 해서 이 갭 메우기를 향해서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은 조정을 주고 121선을 지지하고 돌아서 올라갈 것인가, 그러한 지금 교묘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도 관심 종목 넣어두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거 저도 예, 이거 텔레그램에 좀 올려드려야겠죠. 회원방에 메드팩토 관심 종목 내일 10250을 돌파해서 지키면 갭 메우기, 하락하더라도 121선에서 지키는지 봐야 된다. 네, 이렇게 딱 적어놨습니다. 자, SY스틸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침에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점심에 오늘은 코스피 우위장이고 변동성이, 예, 그렇죠. 장중에는 약한 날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출발할 수 있는 시작점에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이 SY스틸텍을 오늘 제가 장중에 보통 종배를 제가 장 마감 전에 하죠. 그런데 이건 장중에 그냥 잡아도 된다고 했어요. 장중에 그냥 잡아도 된다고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몇 시에 올려드렸어요? 12시 37분에 21선을 갓 돌파할 때 올려드렸죠. 이게 왜 그렇느냐? 얘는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자리잖아요. 왜 그렇느냐? 이놈이 가지고 있던 가장 강력한 전매물대를 돌파해서 살짝 돌파한 채로 지키기 시작했으니까 얘는 이대로 다이렉트로 올라도 할 말이 없어요. 근데 또 하락한다면은 돌파한 곳을 지지하러 내려올 수가 있겠죠. 자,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아침에 관심 종목을 올려드렸고, 얘가 그렇죠. 얘가 여길 지키면은 마무리로 여기까지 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매매를 못하더라도 이 11,800원을 기준으로 매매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팔으셨을 텐데, 모든 증시가, 모든 지수 선물과 증시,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조사해 본 바와 같이 뭐 달러 채권 모든 게 다 갈림길에 있습니다. 전고점, 전매물대, 매물대 하단. 그렇기 때문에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뭐든지 지금 잘 봐야 돼요. 일반적인 산업주주들도 잘 봐야 되고 에너지 방산주주들도 잘 봐야 해요. 그러니까 어떤 놈이 2월 달부터, 예, 그렇죠, 불티나게 상승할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흥구석유가 우리들한테 보여주는 거는 단기적인 매물대를 얘가 지켰다. 이것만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을까요? 뉴프렉스. 자, 뉴프렉스는 제가 오늘 딱 22%까지 올라간다고 했죠. 그렇죠? 이건 여러분들 그냥 설명 안 드릴게요. 그냥 이런 거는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제 매매 이 원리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뉴프렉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10 음봉로스하고 17에서 22% 가라고 했죠. 예, 어디서 잡았나요? 아, 한 몇 프로쯤에서 잡았나? 아, 요거죠. 그렇죠? 우리가 16.45%쯤에서 잡았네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는 더 이상 앞 좌측에 볼 수 있는 매물대가 없죠. 그러면은 얘가 상승하기 시작한다, 상승을 더 할 거라는 기준은 당연히 뭐예요? 양봉이 되면 잡는 거고 음봉이 되면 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 신고가의 매매, 좌측에 매물대가 없을 때는 음봉이 되면 버리고 양봉이 되면은 잡고 버틴다 라는 기준을 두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HLB 이노베이션이었나요? 예, HLB 이노베이션도 한 가지의 과제가 있었다고 했죠. 왜 그러느냐? 제가 여기 보라색 선 그어두고 제가 지난주에 올려드렸죠. 왜 이 매물대가 중요할까요? 이놈이 가지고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였기에 얘는 여기 3115원을 돌파해서 지키던지 아니면 갭을 떠가지고 지지 상승을 하든지 이 3115원을 어떻게든 지켜야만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이놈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3115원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이런 것도 목표가를 잘 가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한플소프트는 아쉽게도 목표가를 다 못 가져왔습니다. 예, 제가 3750원을 지키면 3900원까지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 아쉽게도 목표가를 조금 못 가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굉장히 아쉽고요. 다른 거 뭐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거를 좀 그냥 아무거나 골라볼까요? 다이나믹 디자인. 이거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그렇죠? 5040원 안 깨면 들고 간 자리라고요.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그렇죠? 예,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대유플러스. 대유플러스는 이제부터 들고 간 자리입니다. 이거 대유플러스는 이제부터 들고 간 자리인데, 이제 얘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여기 있는 매물대 일부러 깨고 올라왔고 앞에 있는 매물 여기까지 받아뒀죠. 얘는 들고 간 자리예요. 적어도 얘는 오르면은, 그렇죠? 이 매물대를 돌파해서 오른다고 하면은 아마 여기까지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공개, 그렇죠? 이 공개 영상, 그렇죠? 유튜브 공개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만약에 이 161원을 안 깨면은 이것도 상장 폐지 후보긴 해요. 그런데 이 만약에 161원을 안 깨면은 이 왼쪽에 있는 상머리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렇죠? 의견을 드릴 테니까 한번 지켜보십시오. 좋은 공부거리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주 매매 같은 걸로 여러분들이 한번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나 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부담도 안 되고 좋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부담도 안 되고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주가 아니죠. 예, 그리고 이제 기아가 마저 다 올랐습니다. 이 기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를 지키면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했죠. 그리고 이제 제가 대형주 승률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95% 이상이 넘어요. 예, 그래서 이제 기아차도 일단은 다 가주었고, 현대도 제가 최소한 여기까지 갈 거라고 했는데 여기를 돌파해서도 잘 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궁금하신 분들인데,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73,400원에 지금 매물대를 형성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를 안 깨면 한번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보러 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한번 천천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